어허, 왕에게 고개를 조아리라.
왜 저래?
벌써 재수없어.
야, <laughs> 야, 그거 굳이 두 번씩이나 말해야 돼?
벌써 재수없어, 진짜.
<laughs>
하지 말라잉, 하지 말라잉.
벌써 재수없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대성. 그리고 딱 보니까 오늘도 두 명이 팀 먹으려고 딱 같이 붙어있는데 그냥 그럴 거면 사귀지 그러냐 그냥.
어우, 그건 좀.
그만.
<laughs> 바로 도망간다.
그만.
<laughs> 히타님 바로 도망가는 거 봐.
또 말한다.
<laughs>
어...
또 말한다. 재수없다고 말한다.
아, 싫어. 어디 왕한테 그런 몹쓸 말을 하느냐, 이 천한 백정놈들.
왕?
아, 몰락한 왕이다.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또 성대성 콘텐츠를 진행할 건데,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만들 성은 무엇입니까?
<laughs>
이번엔 저희가
최강 보안성.
제...
최강 보안성을 만들 거예요.
맞습니다. 오늘은 두 분이 최강 보안성으로 어, 저에게서 지킬 것이고요. 저는 무슨 성을 만들 거냐? 바로 티엔티 성을 만들 겁니다.
에?
자, 어?
오.
조심하세요. 불똥 하나라도 튀기는 순간 컨텐츠 망하는 거야. 어? 재밌게 하자고, 재밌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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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어, 무서워. 이게 더 무서워.
자, 여러분 그러면은 바로 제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케이.
야, 근데 나는 시작부터 성을 티엔티로 만들어야 되냐? <laughs>
아, 저거.
조심하시라고요. 아니, 제라님 바보예요? 성이 저만하면 우리 또 이만하게 지어야지.
왜?
어?
어, 좋아.
반만하게 지으면 어떡해.
아, 센스 좋네. 옆에서 딱 맞출 수 있는. 아, 진짜 제나님.
아, 정말.
오케이. 오케이, 그래 봐.
<laughs> 히타님 까려다가 역으로 까였죠? <laughs>
오케이, 그래 봐.
<laughs>
신재나로
으.
자, 그러면은 히타님부터 신제나로 삼행시 고.
삼행시를 하겠다고?
아! 그렇게 바로 하면은 할 수가 없어요,
와우.
뭘 할 수가 없어.
스승님.
한번 해보세요. 제나님이 한번 해보세요. 제나님 방송 경력이 몇 년이야? 자, 제나님 고.
와, 내가 방송 몇 년을 하면서 그런 걸 해본 적이 없- 와.
신.
와, 이거 어떡해?
찐!
아, 왜 안 해? 시간 끌어. 아, 이러면 안 되거든. 이러면 재미없는 거야, 제나님.
왜? 왜? 루비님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
그래, 신!
신발을 신으려다가 제자리 걸음으로
제, 나.
나폴레옹 흉내를 냈다.
오케이, 편집!
<laughs> 아, 왜?
오케이, 고편집!
아니, 나는 말 못한 거보단 말한 게 낫지, 그래도.
어, 오케이, 오케이.
말을 해도 편집 당하니까 안 하는 거죠.
아, 오케이. 그러면은 히타로 이행시 고 제나님.
편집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녀는?
아, 편집해주세요, 편집해주세요, 편집해주세요.
저봐, 또 웃으면서, 또 웃으면서 소리 낸다?
음.
알았어. 그러면 신제나로 가자.
와, 씨, 이것도 어려워요.
자, 갑니다.
<laughs>
신!
신.
어, 근데 생긴 것만 보면 저번에 내가 지었던 최강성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은데?
그쵸.
근데 지금 저거는 성이 아니라 그냥 컨테이너잖아요.
<laughs> 뭐 컨테이너예요.
음,
안쪽 꾸미면 컨테이너 아니에요.
아니, 꾸밀 거면은 성같이
위에 깃발 닮은 성이지.
맞아.
꾸미든가. 됐다! 주변을 다 꾸몄고 요 정도면은 기본적인 함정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나 여기다가 티엔티 대포 달아야겠다. 여기서 날리면 딱 물리 엔진이 적용되면서 코너링 꺾으면서 저 창문으로 정확히 골인하겠지? 드디어 시청자를 빵빵 터뜨릴 성이 나왔다. 덤벼라 이 떨거지들아!
하! 어림도 없지. 우리가 다 먹었지마.
이것이 우리의 최강 보안섬이다. 덤벼라! 하하하.
<laughs>
어이 떨거지들!
누가 떨거진데?
아니 뭐 뭘 보고 얘기하시나?
이야, 오늘은 성 진짜 잘 지었다.
멋있죠?
그럼요.
멋있죠?
어, 평소랑 다르게 조금 아이템이 많아서 그런가? 오, 아, 근데 딱 보기에도 내 성이 훨씬 더 낫지 않아? 이거? 모양새 봐봐. 진짜 성이야.
에이, 툭 건드리면은 다 사라지겠구만.
아니 누가 맞아.
어, 어이, 그래 봐. 어? 다 사라진다고? 어, 나 그럴 줄 알았어. 여기 딱 기다려. 내가 지금부터 내가 준비한 이 티엔티 성의 최강의 아이템을 소환해주지.
거기서
뭔데 뭔데 뭔데?
잘 봐라.
불도 못 지필 것 같아.
간다!
아.
뭘 간다는 거야? 뭘 간다는 거야?
내가 이 성 옥상에 티엔티 대포를 만들어놨지.
안 돼!
어, 어, 어!
발사!
어, 오나?
뻥! 어.
안 되지! 안 되지!
야!
메로메로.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기술!
어차피 안 맞게. 오케이, 그럼 한 번 더 쏘면 돼.
오케이!
간다!
오케이! 한 번 더 막으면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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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뭐야, 벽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어차피 <laughs> 벽 치지 마봐.
또 막으면 돼.
어차피 안 맞는 거야, 이거 봐봐.
에?
<laughs> 아, 뭔데? 벽 치지 마봐. 한 번 치지 마봐. 진짜 나 믿어봐.
아. 어.
뭐야 이 설계 미스!
<laughs> 이거, 아니, 어차피 안 맞아.
아, 뭐야!
뭐야? 어, 잠깐만. 근데 벽이 없으니까 조금 낮게 내려가긴 하네. 아.
어! 잠깐만. 우리 옥상 어떻게 된 거야?
야, 잠깐만. 이거 완전 지 맘대로 날아간다? <laughs>
야, 저기 대포 성능 안 좋은데?
아니, 안 맞아요!
오, 잘 가.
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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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요.
이럴 줄 알았어. 나, 나도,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내가 준비한 게 있지. 여기에는 내 아이템이 있지요. 내가 준비해놓은 비장의 아이템. 이거 지금부터 하나씩 들고 나간다. 일단 첫 번째
오케이, 우리 한 발씩 쏜다.
다 중요해.
아이템.
우리 한 발씩 쏜다.
어어어어, 화살, 화살. 어, 블럭 캐논.
어?
어, 어, 에.
뭐야?
이게 뭘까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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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뭘까요?
뭐야?
내가 괜히 redstone을 보내는 것 같아?
어, 뭐야?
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
받아라.
야, 이거 안 보여!
티엔티 캐논!
어!
하! 아싸!
Redstone 깨부숴, redstone 깨, 깨, 깨!
터져라! 어!
막아!
어, 야, 막았어! 한 번 더!
헤헤헤.
간다!
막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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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계속 쏘면 되지롱.
헤헤헤.
계속 쏘면 되지롱.
와, 안 돼, 안 돼!
계속 쏘면 되지롱.
안 돼! 안 돼! 우리 계속 하면 되거든.
아싸! 아이, 젠장.
멈춰! 그만 쏴!
알았어. 그렇게 바라니까 다른 티엔티를 들고 오도록 하지. 자, 로비님의 두 번째 컬렉션!
뭔데?
에로!
어?
화살 티엔티!
오! 도망가! 쟤 도망가!
빵!
오!
화살이 터지지롱. 화살이 터지지롱.
오! 오!
어떠냐?
와, 이 redstone 먼저 깨부숴.
야! 아! 아!
<laughs>
아!
Redstone 발사!
레드, 안 돼, redstone 멈춰!
오!
Redstone 멈춰!
터져라! 호잇!
견제 좀 해봐.
이?
받아라!
내가 깨부수고 있을게. Redstone 빨리 견제 좀 해봐.
에이?
아, 아, 야, 아프다. 이거. 어! 야, 뭐야, 데미지 엄청 세네!
와!
Oh my god.
오케이, 신재는 하나 남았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터져라! 잘 가라, 신재다. <laughs> 야, 이게 이렇게 쉬울 줄이야. 꿈에도 상상도 못했네. 하하하, 다 잡았다. 아, 잠깐만, 근데 여러분들. 그러네. 야, 이거 성대성은 에메랄드를 부숴야 돼요. 저기 보면 제 에메랄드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죽이는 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분명 어딘가에 또 살아있을 거야. 두 번째 티엔티! 어, 신재는 안 들어가? 어, 히타님 안 들어가?
아니, 들어갈 수가 없잖아. 다 부셔놓고 어떻게 들어가? 오!
Redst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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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stone!
예! 오!
잘 봐라. 다음 아이템!
아, 진짜 저놈의 redstone 어떻게 부셔야 되는데?
호잇! 호잇! 이거 왜 안 맞냐? 이거 맞추는 게 더 헬이네? <laughs> 야, 안 맞아. 어, 맞다!
마.
다음 아이템, 다음 티엔티!
어.
무려 Thunder Lightning 티엔티!
와!
어, 야, 이거 불 여기 내 티엔티 성에 안 닿지? <laughs> 야, 닿으면 안 되는데?
야.
닿으면 안 되는데?
불어, 불어.
터지는데?
불어서 저기, 저기 다 깨. 후.
어어어, 계속 그래요. 계속 그래. 한 번 더 쏜다. 가라.
아!
쏴라, 쏴라, 쏴봐라, 쏴봐라.
Lightning 티엔티!
아, 왜 우리 저런 무기 없어?
빵! 야, 근데 이거 티엔티랑 써도 돼. 우와! 진짜 화려하다.
와, 대박.
근데 내가 볼 땐 성에는 영향을 못 미치는 것 같으니까 다른 거 들고 와야겠구만. 음.
그만 들고 와!
어허.
왜 이렇게 많아, 무기가?
내가 볼 땐 쟤네들도 바보야.
그니까!
이럴 타이밍에 쳐들어오면 될 것을 안 쳐들어와요. <laughs>
야, 여기서 나가는 것도 문제야!
자, 진짜 이번에 못 나오게 한다.
쟤는 원래 다, 원래 나와.
가라.
해봐, 해봐, 해봐.
가라! 몹! 몹 티엔티!
내가 만들어놨어. 아니, 쟤나니 바보!
아, 난 바보야!
저 몹 티엔티가 터지면 주변에 몹이 엄청나게 생기지!
오! 오! 이게 뭐야!
어떠냐? 이제 몹에 맞아 죽겠지?
아니, 너무 많잖아요, 이거!
몹에 맞아 죽겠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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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뭐 동물의 왕국이야, 뭐야, 이거!
<laughs> 야, 근데 왜 착한 몹들밖에 안 나왔냐?
나 왜 오징어도 있어!
아, 정신없어! 안 되겠다. 야, 지워! 몹 리무버 티엔티!
얘들아, 티엔티 밟아!
어, 어, 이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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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인가?
안 돼!
오!
됐어. 오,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에메랄드 지켜야 되는데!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있어. 일 층 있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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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안 돼, 안 돼. 막아, 막아, 막아.
히타님 일단 일 층이 없어. 일 층이 없어.
마지막 아이템.
일 층 없어?
야, 야, 온다, 온다!
일 층이 없어. 일 층이 없어.
이 층 가자, 이 층, 이 층.
이 층 있어.
나 이것만으로 쓰기 싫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내려가지.
우리 들어간다. 우리 들어간다.
간다, 간다, 간다.
조심해라.
못 온다! 올라오기만 해봐라! 야!
어?
저리 가!
어? 어?
올라, 화살 없지, 화살 없지.
쟤네 화살 없어, 화살?
당연히 있지. 키키.
아!
아하! 히타님 올라가.
다리 끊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리 끊어?
안 돼!
다리를 끊어? 감이 끊어?
어, 어, 야, 히타님 왔다!
아! 또 올라왔다!
아!
눈덩이!
아! 아! 어, 나 잠깐만.
아!
지금 쳐들어가야겠다.
오케이!
지금이니!
집이 바뀌었다! 집이 바뀌었다! 빨리 부셔!
어, 야, 레이저 뭐야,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레이저 뭐야? <laughs> 아야.
하하하하! 호락호락하지 않지, 우리도!
어, 에메랄드다! 거기 가만히 있어봐.
어?
어, 어.
어디가?
어, 아, 어, 어, 어.
아니, 우리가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어야 돼?
아, 그니까 말이야.
야, 이거 뭐야?
야, 블럭 갖고 와!
아, 야, 함정 뭐야? 지금 내 손을 부숴!
네.
안 돼! 에헤, 우리 곡괭이를 준비해놨지롱!
에, 키가 안 될걸? 키가 안 될걸?
아, 이거 어떡해!
아, 히타님 이거 너무 높아!
미안하다. 나 맨손으로 부순다.
그럴,
제발!
아까 양들이 와서 양털 있지롱?
안 돼! 안 돼!
어, 어? 똑같은데?
호호!
히타님!
뭐야, 부셨다, 내가!
안 돼!
부셨다!
안 돼! 아, 나는.
나이스!
나 이제 부쉈어.
나이스!
아, 야, 나 곡괭이.
나이스!
아, 님들 곡괭이 어디서 났어?
에헤, 다 만들어놨지, 미리.
아, 어, 너무해.
몬스터를 소환해서 우리에게 양털을 주시다니
아,
아, 그러네.
너무 고맙잖아요.
아, 몬스터 때문에 양털이 들어갔구나.
그럼요. 그래서 눈덩이도 생겼다고요.
또.
아, 망했네. 아.
<laughs>
바보!
아!
봐봐.
알았어요. 그러면은 오늘 제가 이 티엔티로 제 성의 마지막을 함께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와우.
자, 그러면 제 성의 폭파식
<laughs>
어? 이상한 소리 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이거 뭐예요?
자, 여러분 조심하시고요.
불안한데?
뭐야? 왜?
게임 모드, 게임 모드.
왜? 어, 나 게임 모드 했어.
갑니다.
이미 했어. 이미 했어. 왜 도망쳐? 왜 도망쳐?
제발!
우리도 같이 도망쳐!
야, 멀리 떨어져!
오!
우와!
오! 이게 뭐야?
자, 여러분 블랙홀 티엔티! 아이고, 내 집! 내 성! 내가 어떻게 지었는데! 아이고, 내 성!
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아이고, 내 성 어떡하냐 저거.
안녕.
내 성, 내 성.
그만 와.
아이고, 내 성! 이것도 보실래요?